되겠습니다. 오늘같이 내일도 많이 참여해주셔서 우리 선수들의 많은 응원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역사의 뿌리를 간직하고 있는 선비의 고장 안동입니다. 이제 2006 안동장사 씨름대회 첫날 태백장사 결정전 경기. 울산 동구청의 이진영 선수 그리고 기장군청의 손영락 선수의 3판 다승제, 이제 이 태백장사 한우 트로피의 주인공이 과연 누가 될지. 이 황소 트로피인데 안동이 또 한우가 유명하니까 말이죠.
그렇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가장 어울리죠. 또 오늘 경기에 있어서 손영락 선수가 생일이기 때문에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이제 결승전 경기는 주심에는 이동일 씨, 부심에는 구성우 씨, 박철민 씨가 수고를 하시겠습니다. 자, 울산동구청의 이진영 선수가 멋지게 입장합니다. 이 아마추어로서는 최고의 경장급 우승을 여러 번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이 이진영 선수는 태백급 선수이지만은 이 씨름을 정통으로 하는 들배지기, 안다리, 되치기 기술, 교과서적인 씨름을 하는 선수입니다.
이진영 선수. 네, 그렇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오늘의 생일입니다. 82년 3월 22일생 기장군청의 손현락 선수 24번째 생일 결승에 올랐고 그동안 김천과 기장에서 태백 3품인데요.
예, 그렇죠. 올해 병술년도 개회를 맞이해서 손영락 선수 생일을 맞이해서 결승전까지 진출했다는 것은 상당히 큰 축복입니다.
네. 네, 이진영 선수 역시 처음으로 결승까지 올랐습니다. 이진영 선수가 16강에서 장성진을 물리칠 때의 모습인데요. 그대로 밀어치기를 했었죠.
예, 장성기 선수한테 밀어치기로 해서 이겼고요.
네. 자, 여기서 뭐 그대로 그냥
자, 이제 양 선수가 결승에 오르기까지의 과정이
한 번
밀어치기.
나오고 있습니다.
하면 돌아갈 뻔했습니다.
그래요. 위험했었거든요.
청사파 울산동구의 이재영 선수 16강전에서 김병산의 장성 선수에게 밀어치기,
그리고 8강전에서 김영규를 맞이해서 강한 선수를 맞이해서 그대로
들배지기를 해 이연
준장전에서
빗장으로서 들어가는 거죠.
빗장.
김영규 선수에게 빗장거리로
네.
예, 김영기 선수 어려운 선수를 물리치고 있습니다.
승부를 냈습니다.
네. 큰 산을 하나 사실 넘었어요.
자, 그리고
그렇죠.
8강에서.
김영규 선수를
네.
4강전에서는 김영선 선수에게 빗장거리와 밀어치기 2대0으로
오늘 이길 수 있을까 했었는데 큰 산을
네.
김영선 선수를 누르고 결승에
넘으면서 더 탄력받고 있습니다.
주연석 그대로 밀어버립니다.
진출을 했습니다.
2대 0으로 물리쳤습니다. 첫째 판은 빗장, 둘째 판이 이제 밀어치기로서 2대 0을 만들었거든요. 결승까지 올라온 울산 동구청의 이진영 선수입니다. 이대진
자,
자, 이대진
감독의
이렇게
감독 좋아하죠?
<laughs> 네, 미남자입니다.
청사파 이진영 선수가 우승하기까지의 과정이 다 남았습니다.
그대로 밀어버리죠.
네, 다음은 홍사빠를 메고 출전 중인 손영락 선수의 결승전까지 진출한 모습이 대형 화면을
근데 이진영 선수 세 가지 기술을 한꺼번에 사용할 수 있는 선수는 몇 명 안 됩니다.
네.
통해서 나오게 되겠습니다.
승자의 포용.
아주 역사 스타일로 얼굴도 호남형이고 힘을 많이 쓸 수 있게끔 생겼습니다.
네. 네. 네, 손영락 선수 오늘 생일을 맞았습니다.
네, 손영락 선수 16강전에서 최광복 선수를 맞이해서 들배지기로
24번째 생일을 맞았는데요. 16강전에서 최광복을 맞이해서 정리를 하는 모습이죠.
예, 생각보다 쉽게 이겼습니다.
최광복 선수를 누르고 8강전에 진출한 모습입니다.
네. 손영락 선수.
오늘 예선전에 있어서는 손영락 선수는 좀 쉽게 올라온 편이고요.
네. 네.
이진영 선수는 가장 많이 실력 있는 선수랑 싸웠기 때문에 체력이 많이
네, 8강전에서는 동시청 소속의 이홍규 선수를 순간적인
네.
소진되어 있어요.
안다리 잡기로 이홍규 선수를 누르고 준결승전까지 진출을 했습니다.
네, 그래, 이용주 선수를 맞이해서, 보십시오. 지금 다리 기술 들어가면서 말이죠.
예, 씨름을 가장 상당히 안정적으로 힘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다음은 준결승전에서 임정산 선수를
저렇게 한다면은 실수는 별로 없습니다.
네.
맞이해서 첫 번째 판 들어 밀어치기로 첫 번째 판 지성에 제압했습니다.
자, 임정산을 맞이해서 첫 번째 밀어치기죠. 임정산의 밀어치기로 첫 번째 판.
두 번째 판 역시 들어 밀어치기로 2대 0으로 손영락 선수 결승전까지 진출한 모습이 대형 화면을 통해서 나왔습니다.
그리고 둘째 판 역시 지금 밀어치기. 지금 두 선수가 모두 이 결승 올라올 때까지 한 판도 내주질 않았어요.
예, 그렇죠.
네.
그렇다면은 뭐 두 선수 다 상당히 진짜 실력을 갖고 있는 선수입니다.
네. 오늘 생일을 맞이한 손현락 선수입니다. 김천대회, 기장대회 모두 작년에 이제 태백이 20년 만에 부활되고 나서 이번 이제 세 번째 대회인데 태백급으로서는 3품을 두 번 계속했고 이진영 선수 아직까지 성적이 없었는데 오늘 가장 좋은 성적을 두 선수가 만들 수 있네요.
예, 이진영 선수 이 출전해서 참 좋은 성적 내고 있어요.
네.
과연 이 들배지기는 두 선수 다 잘하고 있습니다.
네.
맞배지기 형국에서 이진영 선수의 빗장이냐 손영락의 안딸이냐가 오늘 주요하겠습니다.
네, 이진영 선수 작년도 전국체전 경장급 1위, 그리고 2004년도 전국선수권대회 역시 경장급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예, 그렇죠. 이진영 선수 민석 씨는 인연이 없어서 그렇지 아마추어 그 성적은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에 맞서는 손영락 선수 2005년도 김천대회 기장대회에서 태백 3품까지 올라왔고 2004년도 전국체전에서 소장급 3위. 이 민속에 와서 상당히 그 발군의 실력을 지금 키우고 있는 선수예요.
예, 그렇죠. 많은 발전을 하고 있고요.
네.
앞으로 이 장래가 촉망되는 선수입니다.
네. 3판 다승입니다. 이 두 선수 준결승에서도 상대 선수를 한 판도 내주지 않고 2대 0으로 물리치고 결승까지 왔습니다.
예, 두 선수 다 이 들배지기, 맞배지기 빗장이기 때문에 삿발을 서로 많이 주고 많이 잡으려고 할 것입니다.
네. <laughs> 네. 자, 오늘 안동장사 씨름대회 첫날 경기 80kg 이하급 태백장사의 타이틀은 과연 누가 차지할지.
예, 오늘 생일을 맞이한 손영락이냐, 팥죽지세 이진영이냐, 과연 궁금하죠?
네. 네. 뭐 두 선수 정말 올해를 자기의 무대로 만들려고 뭐 좀 자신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 추운 겨울에 동계훈련하면서 새벽에 일어나서 훈련을 많이 하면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네. 네. 첫째 판입니다.
이제 주심의 시작 신호를 잘 봐서 타이밍을 잘 맞춰야 됩니다.
네. 네. 자, 지금 들었는데요? 들었어요. 아, 그대로 꽂아 넣습니다. 이진영. 시작은 이진영.
예, 이진영 선수 이번에는 또 작전을 바꿔서 들배지기를 하면서 빗장이 안 들어가고
네.
네, 시작과 동시에 손영락 선수를 번쩍 들었던 이진영 선수 그대로
거기서 밀어치기 하면서 잡치기 기술이 들어갔습니다.
네.
무릎판에 내려놓으면서 세 번째 판 앞서기 시작했습니다.
예, 이진영 선수 다양하게 지금 기술을 보여주고 있어요.
네, 보세요.
1대 0이 됐습니다.
들었었죠?
들다가 내려놓으면서,
내려놓고서 그대로.
예, 그렇죠. 밀어치기 하는 척 하다가 왼쪽으로 약간 비스듬하게 잡치기를 하면서 이기고 있습니다.
네. 1대 0입니다. 뭐 시작하자마자 전광석화예요.
예, 그렇죠.
네.
이 태백급의 특징입니다. 거기다가 한 경기에 있어서 한 가지, 두 가지 기술을 접목하면서 쓸 수 있는 게 태백급 선수들이죠.
네.
심호 그거 하고 한 판이니까 정신 똑바로 차려. 그리고 너 자식과의 싸움을 한다 생각하면 돼.
자, 이제 이대진 감독이 이진영에게 지금
판 안동구청의 이진영 선수
예, 그렇죠.
심호흡 크게 하라.
이진영 선수 예선전에 거치면서 체력이 많이 좀 떨어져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대진 감독 좀 숨을 돌리면서 더 힘을 기운을 내라고 자꾸 독려하고 있죠.
네. 아, 이준영 선수, 이 성신고등학교 경상대를 졸업했고, 손영락 선수는 현일고등학교 동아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이진영 선수가 1대0으로 앞서 있습니다.
크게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는 기장군청의 손영락 선수입니다. 한 판을 지고 있는 홍사빠.
저렇게 이제 화이팅을 하게 되면요, 힘이 솟아나기 때문에
네, 이번 안동대회에서는
네.
화이팅을 하는 건 참 선수들이 좋은 현상이에요.
2006년도 정규대회로 총 22개의 씨름단이 참여해서 152명의 선수가
지금 사실 뭐 결승전까지 올라오다 보면은
네.
올해판에서 최고의 기량을 선보이게
뭐 정신이 혼미할 정도로 막 지쳐 있어요,
그래요.
되겠습니다.
네네.
사실은요.
그중에 태백장사전 오늘 첫 경기가 진행이 되는데요.
저기서 어느 선수가 기술도 중요하지만 정신력을 차려서 혼신의 힘을
태백급에서는 총 44명의 선수가 출전을 해서
네.
다하면은 거기서 승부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결승전까지 단 2명의 선수만이 남아있습니다.
그렇습니다.
1대 0으로 이진영 선수가 앞선 가운데 두 번째 판
그 결승 끝나도 힘이 남아있으면 그건 최선을 다한 게 아니겠죠. <laughs> 네.
예, 그렇죠.
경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이 경기 끝나면은 사실은 신임력이 쓰러져야 됩니다.
이번 한 판에 이진영 선수가 만회하게 되면 마지막 결승전, 이번 장사가 되겠고요.
네. 지금 한 10걸음은 홍사빠 쪽이 아닌 청사빠 이진영 쪽으로 지금 황소가 지금 눈길을 주고 있는데.
손영락 선수가 한 판에 만회하게 되면 마지막 결승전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예, 그렇죠.
네.
이번 첫 판을 바라보면서 우리 양 선수들 아마 많은
오늘의 그 몸 상태나 기술이나 이 작전 구사에 있어서 보면은
네.
긴장을 하고 있을 것입니다.
이진영 선수가 조금 앞서 있습니다.
우리 양 선수 한번 호쾌한
네.
그렇지만 이 손영락 선수 안다리가 있기 때문에
한 바라는 힘찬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네.
주심 시작 동시에 허리삿발을 드는 척하면서 안다리를 한번 감아봤으면 좋겠어요.
네. 아, 지금 이 손영락 선수의 표정이 상당히 힘들어 보이는데요.
예, 그렇죠.
네.
주세요, 어깨.
밑에 여금질을 꽉 깨물면서 그 결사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자, 둘째 판입니다. 이진영이 한 판 더 따내면은 장사.
네, 이진영 선수 이번에도 들배지기를 하면서 빗장이나 잡치기를 할 것 같습니다. 손영수 선수, 이진영 선수 들배지기 있기 전에 먼저 이 안다리를 감아야 됩니다.
네. 자, 들었어요? 승리합니다. 들배지기.
예, 이진영 선수 대단합니다.
이진영 선수가 2006 안동 장사 씨름대회 첫날 태백장사 타이틀을 따냅니다.
예, 이진영 선수 시작과 동시에 들배지기로서 마무리를 잘 짓고 있어요.
네. 네, 아, 잡채기에서 들배지기. 이진영 선수 이민석에 와서 처음으로 장사 타이틀을 맛보네요.
예, 이번 대회 이진영 선수 참 좋은 선수 나왔습니다.
네. 네. 아, 이대진 감독이 이진영 선수에게 옷을 입혀주고 있습니다. 스승과 제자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죠.
네, 그렇죠. 감독 코치가 나와서 얼굴 비벼 만지면서 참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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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진영 선수 1m 70cm. 이 태백급 선수에서 가장 작은 키예요.
네, 그렇습니다.
이 작은 선수가 큰 선수를 물리치고 있는 스포츠가 바로 이 씨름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이진영 선수 한 판도 내주지 않으면서 정통 교과서적인 씨름을 하면서 오늘 장사 타이틀을 차지했습니다.
네. 네. 네.
장래 가능성이 아주 충분히 많은 선수입니다.
그래서 92년도에 씨름에 입문해서 이제 참 14년 만에 민속에서 장사 타이틀을 따냈습니다.
네, 그렇죠. 이진영 선수도 민속씨름 무대에 나와서 이렇게 큰 경기에서 장사를 한다는 거는 본인 자신도 앞으로 더 발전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많습니다.
네. 네. 김재기 한국씨름연맹 총재가 이제 장사 띠를 이제 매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 바로, 네, 이날을 위해서 우리 선수들이 땀 흘린 거 아니겠습니까?
네, 장사 인증서를 전해주고 있죠. 예, 이날을 위해서 진짜 추운 겨울에 눈 내리는 겨울에 비 내릴 때 쉬지 않고 열심히 훈련을 했습니다.
네. 네, 그리고 1,000만 원의 장사 상금이 수여됩니다. 이진영 장사입니다, 이제. 꿈에다 그리던 장사가 됐어요.
예, 이진영. 예, 그렇죠. 장사를 못한다면 장사 타이틀을 붙여줄 수가 없습니다.
네.
이진영 선수에서 이진영 장사가 됐습니다.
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송상도가 2회 연속했고, 이제 세 번째 주인공은 이진영 선수가 됐네요.
네, 그렇죠.
네.
두 번 연속해서 이진영 선수 과연 장사 타이틀을 방어를 하려면 더더욱 연습에 매진해야겠습니다.
네. 네, 이 13번째 주인공입니다. 22대까지 왔습니다만 여러 명이 이제 다승을 했고, 네, 황소 트로피를 이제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이 선수 자, 이 가장 부러운 그런 바로 이 장면 아니겠어요?
네, 그렇죠.
네.
오늘날 이게 상금도 타고 트로피도 타고 이 결과를 낳기 위해서 20년의 선생활을 다 몸을 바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 초등학교 때 특별활동으로 이제 씨름부에 들어와서 오늘까지 와서 생애 가장 행복하고 즐거운 날이 바로 오늘이 아닐까 싶습니다. 울산 동구청의 이진영 선수.
예, 그렇죠. 삼형제의 차남이고요.
네.
이 취미는 낚시입니다.
네.
예, 그렇다 보니까는 상당히 침착하게 경기를 풀어내고 있습니다.
네.
예, 대한씨름협회 최창식 회장님께서 이 천하장사 트로피를 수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우리 최창식 회장은 이 씨름을 발전을 위해서 참 노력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아, 이번 대회 관계자들, 이제 씨름이 이제, 네, 하나가 돼서 씨름이 이제 제2의 중흥이 되는 그 첫 대회가 바로 이곳 안동대회 아니겠습니까?
예, 대한씨름협회 임원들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이제 제2의 진흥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네. 아, 정말 이제 이 안동에서 벌어지는 올 시즌 두 번째, 그러나 이 정규 대회로서는 첫 번째 대회가 바로 이 안동장사 씨름 대회가 되겠네요. 아, 울산 동구청의 이준영 선수가 이 손현락 선수, 기장군청의 손현락 선수를 물리치고 당당히 2대0, 오늘 뭐 예선부터 바로 이 장사까지 한 판도 내주지 않고 장사가 됐습니다.
완벽하게 이진영 선수 정통 들배지기 하면서 빗장, 잡치기, 밀어치기 기술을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네.
또 거기에는 이 태백급 선수만이 할 수 있는 들배지기 있는 두 가지, 세 가지 기술을 펼쳐지고 있고요.
네.
이 감독의 작전 구사에서도 오늘날에 아주 빛났었습니다.
네. 특히 이제 태백급 경기 예선전부터 40명이 넘는 가장 많은 선수들이 태백급에 참가해서 그야말로 뭐 씨름판의 새로운 지금 바람을 지금 일으키고 있습니다.
예, 그렇죠. 많은 선수. 예, 그렇죠. 이 태백급 선수가 펼칠 수 있는 기술, 스피드 모든 걸 보여주기 때문에 더더욱 재미있는 거죠.
네. 네. 네, 장사 꽃가발을 타고 이곳 안동 체육관을 한 바퀴 돌고 있는 이준영 장사입니다. 이 울산 동구청 소속의 이준영 장사. 이 저 장진영 감독도 뭐 이거 많이 타보셨잖아요.
예, 그렇죠. 제가 천안에서 살 때는 이 꽃가마가 사실 없었어요.
<laughs> 네.
그 후에 생겼기 때문에.
자, 뭐 멋지게 지금 첫째 판을 보여줬던 이준영 선수입니다. 그리고 덤블링을 합니다. 여기서 장사가 되고, 예.
예, 세레머니. 예, 씨름 선수들 하면은 뚱뚱하고 밥을 많이 먹는 줄 아는데 저렇게 몸도 유연하고 날씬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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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멋지고 아주 유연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우리 씨름 선수들. 뭐 축구도 잘하고 농구도 잘하고 배구도 잘하고요. 그야말로 다재다능 만능 스포츠맨이 바로 우리 씨름 선수 아니겠습니까?
예, 이 씨름 선수들이 허리도 좋기 때문에 골프도 잘 칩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네. 아쉬운 표정을 하고 있는, 그러나 이대진 감독은 뭐 환호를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예, 이대진 감독 너무 좋아하고 있어요.
네. 자, 2006 안동장사 씨름대회 오늘 태백장사 결정전 경기를 보셨습니다. 이제 오늘 대회 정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늘 대회에 있어서는 송상도 선수가 3연패 성공을 못하고요.
네.
또 금강급의 체중을 낮춰서 내려온 선수들이 모두 탈락하면서 이진영의 새로운 스타가 탄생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야말로 이 모래판의 새로운 바람, 태백급이 이제 작년도에 20년 만에 부활하면서 모래판의 새바람을 일으키고 있고, 또 우리 민속 씨름이 제2의 중기가 시작한 이곳에서 정말 오늘 멋진 대회가 많이 지금 이루어졌어요.
예, 멋진 기술을 보여주고 있고요.
네.
이 태백급이 씨름의 중후의 밑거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제 내일은 금강장사 결정전 경기를 보시겠습니다. 오후 2시 10분부터 KBS 1TV를 통해서 금강장사 결정전 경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내일 2시 10분부터 벌어지는 경기도 뭐 상당하겠어요.
예, 금강급의 경기도 많은 선수들이 출전하고 있고요.
네.
이 장정일 선수의 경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2006 안동장사 씨름대회 첫날 경기 태백장사 결정전 경기를 보셨습니다. 도움 말씀에는 KBS 씨름 해설위원 인하대학교 장지영 감독 그리고 아나운서 조건진이었습니다. 여기는 안동체육관입니다. 감사합니다.